이번 경기 데스티네이션 내가 유리한 맵이니까 내가 많이 이겼었던 맵이니까 분명히 잡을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얼굴에 보입니다.
그렇죠.
현존 저그 최강의 공격수 한상봉 선수가 콤트레스 시즌3 이후 5시즌 만에 MSL 8강 진출과 동시에 시드 확보에 도전합니다. 네, 따라 잡힌 한상봉 선수가 있습니다. 위쪽에.
네, 운영으로 대표되는 송병구 선수와 좀 빠른 공격으로 대표되는 아니거든요. 뭐 히드라 위주로 플레이 해가면서
보니풀 가고 있는 한상봉 선수.
지금은 은퇴했습니다만은 지금은 활동을 안 하지만 예전에 아주 예, 경기가 운영전으로 가면 한 번 실수 정도는 복구할 수 있을 만한 전투가면서 네, 앞마당까지 가는 것까지 봤어요.
차단.
저글링 얼마나 뽑았는지도 봤고요.
아, 캐논 위험할 수도 있어요. 저 정도 숫자면은 캐논.
예. 자, 위쪽에 양쪽으로
자, 양쪽,
cannon 위험해, 캐논이 두개밖에 없어요.
캐논이 깨!
난입할 필요가 없어요.
예, 캐논.
송병구!
야, 한상봉의 probe 다 뛰어나와야죠.
한상봉! 진짜!
네, probe 다 뛰어나와야죠.
와!
자, 1차적으로 더 충원되는 병력이 없다면 zealot 하나 나오면 맞거든요.
막았습니까? 네. 저글링 안 내려와요. 저글링 안 내려와요.
자, 저글링 안 내려옵니다. 흐름 끊겼어요.
예? 짠 게 아니에요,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한 번 더 지금 캐논 완성될 때까지 한 번 더 지금 또 병력을 쓸 생각이거든요.
박장들 저
맞습니다.
네.
예. 야, 이 겁나죠, 진짜!
예.
네, 그렇죠.
Probe 그렇죠.
이렇게 해주면서 저글링 조금만 더 추가해줘서 상대방 앞마당에 있는 캐스통 자원을, 캐스통을 계속 못 캐게끔 만들어야 돼요.
가스통.
게스터, 스플래터.
아, 네.
네.
자, 6분 54초, 55초인데.
자,
네.
돌아가면서, 선택 공격하고 있는 한상봉 선수.
나와주고요. 몇 마리, 네 마리.
예, 드론 뽑고 이제 유닛 어느 정도 뽑을 만한 그런 시점인데, 예, 발언 필러서로 한 번 흔들어주는 것은 나쁘지 않고요. 쭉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자, 양방향 좋아요, 송병구 선수.
자,
야, 그렇죠.
이게 주도권 잡기 위한 수단이죠.
네.
이런 식으로.
쪽을 찔렀던, 그러니까 3시 지역을 찔렀던, 2시 지역의 멀티를 찔렀던 병력들은 그대로 dragoon 하나만 죽고 살아서 들어왔고,
예.
네.
그 타이밍에 본진 안쪽에 정찰도 할 겸 이렇게 드론도 잡아주는.
네.
드론 냈다고.
해야 돼요.
하이트블루 저기요, 하이트블루.
아, 이게, 그니까, 사이온 스톰도 쓰는 것도 지금 줄여야 돼요.
네.
폰 빼먹고 있죠?
예.
네.
그런데요.
이거, 예.
예.
드랍의 분위기가, 느껴지겠죠?
이게 이쪽 지점에서, 예, 위에서 타서 아래쪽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타수, 그렇죠.
그렇죠.
바로 이 지점에서.
네.
네.
아.
야, 히드라, 예.
자, overlord 여기 왜 모여있을까?
예.
네. 아니면,
이게 지금 절반은 막은 게 되는 것이, 일단은 overlord가, 예, 병력이,
자, 질러주는데, 자, 드랍이, 질러다, lurker
아.
예,
네.
하나.
이러면서 8시까지 움직여야 돼요. 8시까지 한상봉 선수가 움직여야 되는데 못 움직이면 손해입니다.
그렇죠. 네. 또, 아래쪽으로 빼야죠, 아래쪽으로.
Overlord 병력 타고 있는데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8시 쪽으로 가야 됩니다.
네.
한상봉 선수는.
상대방은, 좋은 전투를 할 수 있게끔 라인만 잡아놔야죠.
그렇죠.
Lurker.
자, 양쪽
네, lurker 여기 바로 이쪽
그렇죠.
바로.
지점에다가,
그렇죠. 깨고 나서는 바로 돌아야 됩니다.
예,
빈집으로 돌아올 수도
야, 이거 들어.
그리고 드랍까지.
있어요.
좋아요, 한상봉 선수.
네.
아, 이거는, 예. 이거, 만약에 병력이 다, 아, 이거 안 돼. 이거 내리자.
내리.
Lurker 만약에
공방계 고맙습니다.
스톰!
자,
네.
예, 본진 안쪽에서는 선방했습니다만은 8시가 깨졌고, 8시가 깨고 난 이후의 병력들을 만약에 송병구 선수가 여기서 다 잡아먹는다 이러면은 나머지 확장 지역이 위험해집니다.
약간 박자 맞았어, 예. 예.
한상봉 선수.
그렇죠. 공격이 되어 있는 상태.
네, 잘 떨어졌어요.
히드라. 한상봉 선수!
아, 당했어요.
지난번에 송병구!
너무 제대로 맞았어요.
쿠키!
아, 본진 안쪽에 drop도 너무 잘 막았고,
그렇죠.
그렇죠.
8시가 날아갔습니다만 dragoon 숫자가 전투 이후에 너무 많거든요.
네.
그렇죠. high templar 쏟아져 나오고 있고,
한상봉 선수가 상대방의 멀티 파괴하고 재빠르게 돌아와가지고,
쪽을 깨는 병력을 그냥 뒤에서 덮쳐서 잡아먹을 생각 안 하고 빠지는 테러를 기다렸다가 덮친 것이 효과를 본 겁니다.
네.
시원하게 떨어지네요.
야, 이렇게 되면은 dragoon 숫자도 꽤 많고 지금 그렇죠.
답이 없는 상황이었어요.
병력들이 계속 올라옵니다. 송병구 선수 병력이.
overlord가 하필 그 위치에 있다가 드론을 drop을 갈 것 같다라는 분위기를 상대방에게 조금 또 강하게 심어줬고, 그리고 drop에 대한 예측이 되다 보니까 흔들리지 않은 거예요, drop에.
드론밖에 싸울 병력이 없습니까?
결국은 송병구 선수 결국은 두 번째 경기 이기고 웃었던 웃음이 그 그림이 세 번째 경기에서도 이어지겠네요.
예. 자, 진짜 참.
송병구 이렇게 좋을까요?
야, 송병구 선수. 예.
예.
그 한상봉 선수에게 올인을 당했었던, 그리고 2, 3경기 모두 올인을 당했었던 거를 완벽하게 복수해준다라는 생각에.
예.
같아요.
예.
진짜 천진난만하게, 한상봉!
아, 한상봉. 아쉽네요. 분명히 강력한 카드를 한번 두 번이나 휘둘렀습니다만은 송병구 선수의 침착한 수비에 다 막히기 시작을 했고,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네.
송병구 8강 진출 성공!
예, 마음 같아서는 세레머니도 하고 싶은 생각일 겁니다. 하고 싶은 겁니다.
그렇죠.
지금은, 아, 뭐 통쾌하다 이거겠죠. 네. 아, 송병구 선수.
예.